그 다음으로 특별과정 파파로 이어지겠습니다. 파파 새 배우미는 총 23명인데요. 오늘 6분이 못 오셔서 17분 이렇게 맞이하겠습니다. 이름 순서대로 마찬가지로 앞으로 쭉 나와주세요. 파파 과정.
드림 강은성. 이 배우미를 파주 타이포그래피 105 영상 영화 production design 특별과정에 드립니다. PaTI 배움길을 함께하는 첫날에 배우미로 맞이하는 뜻을 담아 이 증표를 드립니다. 아름나라 세운 지 4355년 2월 14일 파주 타이포그래피 105 맨담 이기웅 및 스승들을 대표하여 날개 안상수 모심.
김수민.
네, 안녕하세요. 파파의 마루 황인준입니다. 파파가 설립된 지 어느덧 1년을 맞이하면서 그동안의 기록 영상과 함께 제1회 파파 마침보람 매짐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수고한 12명의 졸업 배우미들과 스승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일기 배우미들이 부디 더 넓은 세상에 나가 그동안 공부하고 준비한 멋진 꿈을 펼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파파는 한국 영화영상미술과 production design의 발전을 위해 한국영화미술감독조합과 함께 여러분들의 활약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했어야 된다고 지금. 초대에 응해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박수로 자리를 받아주세요.
그러나 남녀의 감정은 또 같이 멜로로 흐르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흘러가는 영화인 거예요. 그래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배우가 이 현장에 처음 도착해서 이 공간을 어떻게 느끼는지가 중요하다.
약간 작품에 대한 태도 같은 것들은 정말 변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플러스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얻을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스펀지처럼 흡수를 해야 된다.
굉장히 여러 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걸 다 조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걸 찾을까봐, 현재 의뢰하는 사람이 이게 찾을까봐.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 모르죠. 이렇게 한번 나본 줄 알았어. 아니, 이게 동네.
근데
안녕하세요. 파파의 배우미 필입니다. 제가 이제 영화 업계에 종사하고 싶은 확실한 꿈이 있고 또 아이디어와 표현한 능력이 있다고 자부하면서도 이제 독학이나 이런 거에 되게 여실한 한계를 느꼈던 와중에 수업을 들으면서 아, 정말 공부가 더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걸 깨달았고, 현직 업계에서는 이론뿐만 아니라 현장 경험이 있는 전문가를 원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했던 공부를 배울 수 있고 피드백을 주실 수 있는 스승들과 그리고 같이 출발선에서 시작할 수 있는 동기들을 만나러 오게 되었습니다. 여름에 중앙대학교 영상대학원과 산학협력으로 진행했던 단편 작업과 대전에서 촬영했던 이제 상업 장편 영화 인턴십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있는데 렌즈를 몇 미리 쓸 건지 high인지 I를
제가 학교에서 배웠던 것을 현장에서 실제 경험한 데 되게 꿈 같았고, 시나리오 읽고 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공간과 소품 리서치라고 제작을 하는 것, crank in부터 crank up까지 배웠던 것들을 실제로 이제 경험한다는 게 가장 기억에 남고, 저는 컨셉 디자인과 촬영 조명 수업이었는데요. 서사의 어떤 시각적인 전달을 하는 컨셉 art 디자인과 또 그중에 가장 매력을 느낀 캐릭터 디자인에 저는 배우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이런 쪽으로 제가 전문성을 발굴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수업을 이제 거의 끝내가는 시점에서 느끼는 것은 아, 컨셉 아트란 뭔가 단순히 멋진 그림이 아니라 촬영, 조명, 또 연출과 같은 공부를 바탕으로 그걸 염두에 두고 표현을 해야 한다, 시나리오 의도대로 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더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 분야의 공부가 필요하다는 것을 계속 깨닫고 있는 와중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지 생각을 해요. 요거를 가지고.
그럼 제가 알기로는 건축 손쉽게 할 수 있는 열선 아니야?
촬영 조명 수업은 제가 확실히 영화를 볼 때 전혀 알지 못했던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 이것을 어떤 카메라, 어떤 렌즈와 단순히 망원 감각뿐만 아니라 이거를 피사체와의 거리 혹은 카메라와 그 배우들 사이에서 동선, 공간을 만드는 저희 미술팀이 해야 하는 그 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어떻게 보면 구체적으로 기술적인 부분들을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그림을 그릴 때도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딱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 배움에 대한 만족감, 그리고 앞으로 일할 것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요. 또 한 해를 끝내면서 1년 동안 열심히 잘 달려왔고 잘 해냈고 이제 앞으로 더 다시 잘 달려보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기치 못했던 변수나 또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잘 해내고 있겠지? 왜냐면 파파에서 배웠으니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끈기가 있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저는 이 파파 과정이 몇 개월도 아니고 이제 1년이라는 긴 시간이기 때문에 장거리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출발선에서 같이 시작해서 이탈 없이 꾸준히 쭉 가서 마지막에 이제 딱 스퍼트를 내서 잘 마무리하는 그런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해서 끈기 있게 계속 꾸준히 할 분이시라면, 그리고 영화 미술에 대한 사랑과 호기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전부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영화미술감독조합 대표 미술감독 김민호입니다. 파티 프로덕션 디자인 아카데미 PaPA 1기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1년 동안의 과정을 모두 마치시고 결실의 자리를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먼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PaPA 과정을 모두 마치신 여러분들 덕에 한국 영화 영상미술계가 한층 더 밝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파파를 위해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한국영화미술감독조합을 대표해서 감사와 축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PaPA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하고 현장에서 곧 볼 수 있는 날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aPA 화이팅!